당신의 아파트는 안녕하십니까? 불편한 아파트를 편안한 아파트로 오늘도 김수희 변호사님과 박동준 기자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공공숙박이에요. 흔히 알려진 에어비앤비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조금 다룰 건데 이게 법상으로 약간 모호한 점도 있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저희가 한번 자세하게 다뤄보고 이거에 따른 뭐 파생되는 뭐 여러 가지 법적인 트러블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 저희가 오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사례 한번 부탁드릴게요, 박 기자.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공유 숙박이 일단 정의가 일반 주택을 숙박용으로 제공하는 사업을 말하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에어비앤비 플랫폼 떠올리시면 됩니다. 올해 들어서 외국인 관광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코로나19 직전 수준을 회복을 했는데요. 가장 최신 데이터를 보면 8월 달에 외국인 관광객이 156만 명 들어왔는데 2019년 8월에 158만 명 수준으로 회복을 했습니다. 현지 문화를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다는 그런 인기 때문에, 그런 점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 규모는 정확한 통계는 없어요. 아마 개별 사업자들이 너무 난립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데, 야놀자 리서치에서 지난 6월에 이제 리포트를 하나 냈는데, 국내 에어비앤비 예상 거래액이 올해 1조 5,987억 원으로 될 거라고 이제 추산을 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조 1,789억 원에 비해서 35% 이상 성장할 것으로 추산을 했는데요. 공유 숙박이 계속해서 이제 증가하고 이제 시장 규모도 커지니까 2030 세대들도 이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 대부분의 이제 에어비앤비나 이제 공유 숙박 하시는 분들이 숙박업 등록을 하지 않고 그냥 미등록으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실제로 에어비앤비에서 전체 한 72,400개 이제 숙박업체 등록된 기준으로 이제 그 중에서 한 49% 정도 가량인 34,500개가 숙박업 미등록 사례라고 이제 집계를 한 사례도 있습니다. 에어비앤비 하면은 원래는 외국인 대상으로만 해야 돼요. 근데 내국인 대상으로만 하면 이제 불법이에요. 그것도 이제 숙박업 등록을 하고 이제 외국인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대부분의 에어비앤비 도심에서 오피스텔 하시는 분들이 숙박업 등록하지 않고 내국인이나 외국인이나 아무튼 게스트 오시면 받는 그런 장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어비앤비가 이 사업 모델이 불법은 아니죠.
에어비앤비의 자체의 공유 숙박 플랫폼이라는 사업은 불법이 아닌데 숙박의 형태, 이런 그 이제 업의 어떤 허가 형태, 그러니까 호스트에 따라 이제 그 안에 불법이 포함돼 있는 정도가 지금 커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불법과 합법 크게 나뉘는 기준이 있을까요?
네. 우선 관광진흥법을 저희가 좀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관광진흥법에 따라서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이에요. 말이 좀 어려운데 외도민업이라고 해요. 그렇게 업으로 운영을 했을 땐 합법인 거죠. 이제 도심에서 숙박을 운영한다고 해도 그 외국인을 대상으로 예를 들어서 관광을 체험하러 오신 거예요, 우리나라에. 그럼 도심에서도 머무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관광진흥법상 외도민업에 따라 그건 합법입니다. 에어비앤비 안에 올라와 있어도요. 근데 에어비앤비 안에 그렇게 이제 일부의 숙박시설들이 내국인을 대상으로 손님을 받죠. 그러니까 외국인만 받아서 아마 장사가 잘 안 되시겠죠? 내국인을 받았을 경우에는 아직 그 부분에 있어서 규제가 이뤄지고 있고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으로서는 사실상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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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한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저희가 보고 있죠.
그러면 도심에서 내국인을 받는 행위는 무조건 다 불법이에요?
네. 네. 네, 거의 불법입니다. 아까 실증 특례를 통해서 제가 아까 찾은 위홈이나 이런 경우 실증 특례를 통해서 이 업은 워낙 혁신적인 지금 사업이니까 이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만 인정을 해줄게 라고 한 경우를 제외하고 나서는 내국인에 대해서는 불법으로 현재는 지금 규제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럴 경우에 내국인을 받아서 적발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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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법적 처분은 어떻게 받게 되나요?
이따가 저희가 얘기도 하실 것 같긴 한데 오피스텔 영업에 대해서도 하실 것 같긴 한데 벌금을 받는 사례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 숙박시설의 매출액이나 어떤 규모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형사처벌을 실제 받습니다.
그럼 빨간 줄?
네.
그러니까 대부분 투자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 오피스텔 같은 거 얻어놓고 요즘 화제죠. 그 문 땡땡 <laughs>
네. <laughs> 네네네네네. 오, 네네. 나왔습니다. 네네네.
안국동 뭐 이런 쪽에서는 한옥 같은 거를 매입을 하셔서 외국인들한테 아, 외국인이니까 이건 괜찮잖아요.
네. 외국인은 괜찮고요.
네. 어.
또 방금 내국인 숙박이 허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외도민업 외에 농어촌 민박업, 한옥 체험업, 숙박업을 정식으로 받았을 경우, 호스트랩업을 했을 경우에는 내국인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실제로 한 스타트업 대표님을 자문해드린 적이 있어요.
음.
한옥 체험업을 좀 하고 싶어 하시는 경우였어요. 그래서 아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한옥 체험업으로 분류된다면 도심이라고 하더라도 내국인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음. 이것도 다른가요? 아파트랑 오피스텔이랑 이 구분도 혹시 다른가요?
다릅니다. 사실 오피스텔은 현행법상 업무시설로 분류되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숙박업 자체가 아예 안 됩니다.
어떻게?
네, 그래서 오피스텔에서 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허가받지 않은 영업을 하고 할 가능성이 99.9%입니다.
그러면 아파트는요?
아파트는 사실 할 수는 있어요. 상하, 직상하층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그거에 좀 자유롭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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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형사처벌 간 사례들이 대부분 다 이 사례예요. 한 1억 정도 매출, 연매출이죠. 1억 정도 매출이 있는 오피스텔 숙박 영업하셨던 분은 한 2천만 원 받으셨던 것 같아요. 벌금으로. 근데 이게 사실 조금 약하게 나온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좀 특이하더라고요. 판결문에서 어떻게 최근 판례예요. 이게 2022년도에 선고된 판례거든요. 대법원에서. 대법원에서 이례적으로 어떤 표현을 썼냐면 정보 기술의 발달과 사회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규제, 무조건 이게 규제 영역에 두기보다 혁신적으로 가야 되는 방향을 반영은 해야 한다. 어쨌든 그 법원에서 보기에는 그 양형에 반영해서 낮춘, 감경한 그런 사례가 제가 좀 찾아보았었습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봐서 질문을 한 번만 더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내가 집주인이에요.
네. 네.
전세를 준 사람이 자꾸 에어비앤비를 이렇게 불법으로 이런 숙박업을 해요.
네. 네.
숙박업 해가지고 이익을 올려.
네.
근데 내가 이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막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안 되겠어.
네, 네, 네.
맘대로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나요? 전세 받은 사람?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민법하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민법은 계약 해지의 사유로 되어 있고요. 임대차 보호법에는 갱신 거절의 사유가 되고 있어요. 이제 내 소유 부동산을 숙박시설로 써요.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는데 써요. 그런 경우에는 충분히 계약 해지 사유, 계약 갱신 거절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제 민법상에서는 계약 해지 사유가 되고 임대차보호법에서는 갱신 거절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갱신 거절. 네. 네.
갱신 거절이면 어찌됐든 계약 기간은 존중하되 다음번 계약은 안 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두 법에서 계약 해지는 즉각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고, 그러면 두 법이 좀 부딪혔을 때 어느 법이 좀 더 위에 되나요?
네, 네, 네. 사실은 특별법이 더 먼저 적용되기는 하는데 민법을 적용해서 충분히 계약 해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특별법인 임대차보호법이 우선시 되지만 이 경우 특별한 상황이다 보니 민법을 적용해서 즉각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큰 틀에서 공유 숙박과 관련해서 이게 불법과 합법 이 사이 그리고 거기 안에서 발생하는 내용에 대해서 조금 법률적으로 이제 제가 변호사님한테 여쭤봤는데 호스트의 입장에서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도 안 네, 네.
자, 에어비앤비를 통해 가지고 이용한 사람이 집을 너무 엉망으로 쓴 거예요.
네.
이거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나요?
할 수 있죠. 네. 그거는 일반적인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본인이 재산적인 피해를 본 것에 대해서는 그게 고객이라고 하더라도 과실이 또는 이제 고의가 있다고 하면, 그리고 재산상 피해가 발생했다고 하면 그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 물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어비앤비의 입장에서의 책임은 없는 건가요?
제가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하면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스트랑 게스트 사이에 분쟁이 있을 때 플랫폼이 개입을 해서 호스트한테 이제 피해 보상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네, 네.
하지만 나머지 다른 이제 스타트업이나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프로그램이 전무하고 대부분 이제 양 쌍방이 이제 직접 협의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불편함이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좀 되게 많은 내용을 다뤘어요. 이 공유 숙박 관련해가지고 진짜 케이스도 여러 개 그리고 뭐 어떤 내용들 다 다뤄봤는데 상당히 유익한 내용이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이거 영상 보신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저희 오늘 불편한 아파트는 여기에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아파트 모두 편안해지는 그날까지 저희 불편한 아파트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김수희 변호사님 그리고 박동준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